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팀장입니다. 폭스바겐제타 이천십 년 십일월 등록에 십일 년 형식이고 이 점 영 티디아이, 예, 디젤이란 얘기죠. 디젤 연료를 사용해서 이 차의 연비가 무려 십칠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복합 연비가. 그러니까 연비나 이런 부분에서 가성비 그리고 이 차량의 가격 굉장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나오게 됐어요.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뭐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을 뭐 이 연식이 좀 된 차를 갖다가 신차 금액 뭐 굳이 말씀드려야 될까 싶은데 신차 금액이 대략 한 삼천사백 정도 가는 차량이에요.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사백구십만 원. 사백구십만 원이면 그냥 뭐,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필요가 없겠죠. 어, 뭐 운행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 아니면 좀, 어, 연비가 잘 나오는 차를 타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오셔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보시는 차량은 폭스바겐제타 차량이에요. 그래서 어, 뭐 폭스바겐사에서는 뭐 골프, 대표적인 골프, 그리고 파사트, 어, 그 다음에 이 제타 차량이 가장, 어, 좀 유명하죠. 예, 인지도도 높고, 타이어 상태 약 삼십 퍼센트, 예, 타이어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예, 그리고 휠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외관은 보시는 그대로 은색 바디에 뭐 그냥 준수하죠. 깔끔합니다. 예. 그리고 뒷타이어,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볼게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 예. 트렁크 보시는 그대로 넓지도 좁지도 않은, 예, 국산차 준중형급에 해당하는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스페어 타이어는 말 그대로 스페어. 근데 상태가 나쁘지 않네요. 스페어 타이어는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긴 체인 들어있고, 승용 체인. 이 차는 어, 뭐 전차주분도 그러셨지만 여성분이셨는데, 어, 이런 가성비 좋고 좀 작고 이런, 이런 귀여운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자, 실내에 탑승을 했어요. 음, 넓진 않아요. 예, 당연하겠죠. 자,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삼백육십사 킬로미터 이렇게 주행을 했고요. 네, 이천오백 알피엠 limit이죠. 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어, 엔진 소리 정말 좋고요. 지금 에어컨을 켜둔 상태인데 에어컨 바람 아주 씩씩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토 라이트 장착이 됐고요. 그 밑에 안개등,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도어 락 잠금 풀림 버튼 있고, 이쪽으로 보면 이씨엠 들어갔어요. 이씨엠, 그리고 블랙박스. 자, 이쪽으로 보면 오디오 들어가 있고, 어, 에어컨 공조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로타리 에어컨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옵션에 치중해서 만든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어, 들어가는 옵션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브이디씨 들어가 있고, 체인지 레버 이쪽이 굉장히 깔끔하죠. 이렇게, 예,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 그리고 이런, 어, 실내 상태, 내장재 상태, 천정 상태, 예, 그리고 시트 상태까지 굉장히 차를 얌전하게 모셨어요. 이 실내 상태나 이런 것들은 그냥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설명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뒷자리 탑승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밀어놔도 어, 뭐, 뭐 그렇게 많이 좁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네요. 어, 뒤, 뒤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죠. 예, 상당히 깔끔한 상태고, 앞쪽 그냥 순정 그대로입니다. 정말 일단은 실내 상태나 엔진 상태, 외관 상태, 어, 타이어 상태는 조금 그랬어요. 조금 그랬는데 어찌됐건, 어, 그런 큰 부분에서는 아주 좋은 차량으로 보여지니까, 어, 정말 좋은 금액이잖아요. 사백구십만 원이면. 음. 그렇게 해서 한번 나오셨으면 좋겠고, 저쪽에 보시면, 어, 저공해 자동차라는 표기가 있죠. 예, 이, 이 차는, 어, 노후경유차에 걸리지 않는 차량이에요. 어, 오 등급 차량에 걸리지 않는 차량이고, 운행하시는데, 예, 디젤 차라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폭스바겐제타 차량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공도에 많이 돌아다니는 차량입니다. 아, 지금도 꾸준히, 예, 사랑을 받고 아주 가성비가 좋고, 뭐 일단 연비로서도 말을 해주지만 지금 떨어져 있는 이, 지금 형성되어 있는 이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정말 저렴한 금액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문의 주시고요. 사모님들께 뭐 운전 연습할 겸 차를 사주신다든지, 사회초년생 자녀분들께 차를 사주시는 분들, 작은 물건을 갖고 운행을 자주, 잦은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특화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너무너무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문의 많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